열두 살의 예수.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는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로 오십이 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외경에 보면 성경에 다루지 않았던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열두 살 이전의 예수님의 일들은 다음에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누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어난 삼 일간의 일들을 소개할까 합니다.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부담이 되지만 여러분이 예수님의 신성을 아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우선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칠 절을 살펴보죠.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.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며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. 예수의 성전에서 삼 일. 부모들이 떠난 뒤 예수는 성전에 남게 되었습니다. 예수는 장로들과 박사들, 학자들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였습니다. 메시아는 누구시죠? 다윗의 아들이지. 예수는 시편 백십 편 절을 언급하며 그렇다면 다윗은 여호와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라는 말에 대한 뜻을 물었습니다. 이에 그들은 심히 놀라 대답 대신에 예수에게 다시 물었습니다. 예수는 책을 읽었을 뿐만 아니라 그 내용의 의미도 파악했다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예수는 율법서와 계명, 예언서에 나타난 신비한 일들, 누구도 알지 못한 일들을 설명했습니다. 그러자 그들 중 한 사람이 이렇게 엄청난 지식을 들은 적도 본 적도 없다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천문학자 한 사람이 예수에게 천문학에 대해 공부했는지 물었고 예수는 천구와 천구들의 숫자, 삼각형, 사각형, 육각형의 모습과 천구의 전진과 후퇴의 운동, 크기와 여러 가지 징후들을 알려주었습니다. 인간의 이성으로서 알 수 없는 발견하지 못한 것들에 관해 설명을 했습니다. 이에 참석한 모두는 이것은 사람으로서 알 수 없는 일이라며 그것도 열두 살 어린아이가 안다는 것에 놀랐습니다. 이들은 예수에게 혹시 자연철학은 아는가라고 물었고 이에 예수는 더 나아가 물리학과 형이상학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었습니다. 또한 자연의 힘, 육체의 힘, 뜨겁고 건조하고 차고 습기 찬 육체의 상태 등을 설명해 주었습니다. 영혼이 어떻게 육체에 작용하는지, 육체의 감각과 기능, 말의 기능과 분노, 욕망, 합성과 분해 등 어떠한 생명체도 이해할 수 없는 다른 것들도 설명해 주었습니다. 그러자 그들 중 철학자가 일어나 예수를 찬양하며 주 예수여, 지금부터 저는 당신의 제자이자 하인이 되겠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러한 토의가 삼 일간 계속되었습니다. 이 토의는 어린 예수를 잃어버린 것을 알고 삼 일 만에 찾아온 요셉과 마리아가 나타나자 끝나게 되었습니다. 이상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삼 일간의 행적에 대한 외경의 기록입니다.